칠월 사일 일요일, 비오는 일요일, 어, 소양댐 아래 어, 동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막국수 닭갈비 축제 칠월 한 달 내내, 아, 이렇게 써있네요. 어, 어, 칠월 한 달 내내 막국수 닭갈비 축제를 한다는 겁니다. 네. 자, 이쪽부터 이제 시작된 이제 닭갈비 집들이 밀집해 있는데요. 네. 춘천의 명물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춘천 오신 분들이 반드시, 어, 가족들이 들려, 들리시고 가는 그런 유명 장소예요. 어, 유명한 뭐 통나무집 닭갈비도 나고요. 어, 어, 리뉴얼을, 외부 리뉴얼을 다시 깔끔하게 새로 했네요.
세월교 밥집. 어, 요, 여기서 약간만 더 가면은, 어, 세월교라고 있었는데 지금은 그 세월교가 이름, 이름만 남겨진 채 이제 없어졌어요. 위에, 어, 새, 어, 교량이 새로 생기면서 세월교가 없어졌어요. 원래 이제 콧구멍 다리라고 불렸던, 어, 다리가 바로 세월교였습니다. 아, 여기는 샘토 명물 닭갈비야. 여기도 아주 조명등이 멋있는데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정면에도 샘토 닭갈비. 네, 이렇게 참나무 닭갈비. 참 닭갈비 좀 많네요. 여기는 우미 닭갈비. 춘천에 와보시면, 아, 닭갈비 집이 상당히 같은 이름들이 많을 겁니다. 또 여기는 콧닭보 닭갈비. 음, 저 건너편에 막사도라의 커피 여행도 있고요. 네, 아, 화원이도 새로 생겼네요. 네, 이디야 커피도 들어왔군요. 통나무집 닭갈비 옆에, 아, 대형으로 들어왔네요. 어, 이디야 본 중에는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아, 유명한 샘밭 닭갈비가 또 맞은편에 보이고 있고요.